어, 뭐 Sun and Moon, 뭐 해와 달, 음, 빛과 어둠, 어, 어쩌면 뭐 행복과 슬픔 이런 것도 다 어, 약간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요.
네.
어, 그런 이제 두 가지 면들이 되게 다르잖아요, 서로와. 근데 그런 두 가지 면들이 저도 갖고 있다는 걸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Sun and Moon. 네.
네, 약간 상반, 상, 아, 상반된 주제를 담았다. 네, 양지와 음지, 네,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될 만큼 네, 다른 네, 느낌으로 네, 앨범 작업을 했군요.
네네. 그쵸, 그쵸. 네.
어때요? 이거 한번 개인적으로 한번 물어봅시다. 크러쉬와 유열 씨 둘 중에 누가 음악적으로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좋아하는 형과 대표님이요. 아무래도 이게 세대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까지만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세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네.
아, 그래서요? 여기까지 하는 거 아니었어요?
좀 더 더 해줘요. 좀만 더.
아, 희열 형님 너무 사랑합니다. 저는 크러쉬 형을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우리가 또 거짓말도 안 돼요. 네, 좋습니다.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어, 이왕 오늘 어려운 걸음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도 계시니까 옆에 기타가 있죠? 네, 한번 살짝 한번 좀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오, 네, 완전 가능합니다.
네. 네, 제가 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이크. 네.
아, 아, 아.
네.
음, 감사합니다.
네.
Can we make up in the morning? 지금 얘기해 right now. 또 보면서 잠들 것 뻔해. 내가 널 잘 알잖아. Can we make up in the morning? Baby, baby, hate to see you cry. Baby, baby, talk to me. Talk to me. Talk to me.
아, 좋았어. 어, 야, 옆에서 보니까 저는 약간 어, 라이브를 정말 가까이 보잖아요.
네.
네, 브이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실감납니다. 실감나. 네, 아, 좋습니다. 네, 너무나 좋은 곡, 네, 명곡을, 네, 명곡 연주를 해주시고 불러주셨네요. 네.
나는 어떻게 돌아버릴 것 같아. 정신 차려야지. 나는 어떻게 오늘도 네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이 답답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진심으로 궁금해.
짜증나면서도 네 얼굴만 봐도 내 거라는 걸 충분히 느껴. Yeah. 원한다면 날 사랑한다면 baby 그냥 tell me it's okay. 낮에는 이랬다 밤에는 저랬다 우길 수 없는 너라는 게임. 그때도 나를 좋아했다 했잖아. 새벽에 연락한 거는 또 뭐야. Get back to the start. Oh, what should I do? I wanna know, just tell me. 좋아하는 거 맞지? 나는 어떻게 돌아버릴 것 같아. 정신 차려야지. 나는 어떻게. I wanna know, just tell me. 좋아하는 거 맞지? 나는 어떻게 돌아버릴 것 같아. 정신 차려야지. 나는 어떻게.
Saying, how you doing? Uh, 지하고 확실해질 때까지 관심을 사던가 홧김에 질러보고 확실히 차던가 시뮬레이션 그쯤에선 직접 나서야지. 자꾸 뭉뚱그리는데 뾰족한 수가 나올 리가. 저 친구는 이미 신호 보낸 듯해. 내 생각엔 이야기는 전부 다 빠르게 전개돼야 해. 부담 안 주는 선에서 go straight. 작사에 반서알겠지만 진심은 통해. Love is an is a thing. 까만 너 표현이 서투른 마음씨 경숙함은 고백도 그냥 개수작 같아. 하트 그려봤잖아. 분곡을 두 번은 거쳐야 돼. 어, 고통스러워도 그런 식의 쓰라림은 기분 좋아. Don't miss this shit. 빨리 가봐. 잘 되면 핫.
I wanna know, just tell me. 좋아하는 거 맞니? 나는 어떻게 돌아버릴 것 같아. 정신 차려야지. 나는 어떻게. I wanna know, just tell me. 좋아하는 거 맞지? 나는 어떻게 돌아버릴 것 같아. 정신 차려야지. 나는 어떻게.
감사합니다.